사십 페이지에 이십 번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서른여섯 가지네. 눈의 수를 차례로 A, B라 할 때 어, 에프엑스가 저렇게 생겼는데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영보다 작다가 성립할 확률 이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저 왼쪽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면 그냥 해. 근데 이거 넣어봐. 에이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플러스 십, 비제곱 마이너스 칠 비 플러스 십, 이거 사 차식인데 이 사 차식을 풀어가지고 될 게 아니잖아 지금. 그지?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간다? 저걸 일단 분석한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라는 것은 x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? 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이렇게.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가 이죠? 여기가 오죠? 근데 저게 무슨 말이야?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. 이거는 확률에서 뿐만이 아니라 항상 중요한 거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둘을 곱해서 음수다, 부호가 반대다. 요 얘기죠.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야. 그럼 A를 집어넣었을 때랑 B를 집어넣었을 때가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잖아. 맞지? 어, 그러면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고 했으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되는 거야. 여기서 누구누구 선택하냐가 달라지는 거 아니야? 그럼 A를 누구 선택하고 B를 누구 선택하고 이런 것만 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A, B를 만들어 봅시다. 일, 이 넣으면은 여기 일 넣고 여기 이 넣으면 영 되죠? 안 되는 거잖아. 그럼 일 넣고 삼 넣으면 돼? 어, 되죠 이거. 일 넣으면 양수, 삼 넣으면 음수. 일, 삼. 하나 찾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 다음에 일, 사도 되죠. 일, 오 됩니까? 안 되죠? 영 되죠? 일, 육 안 되죠? 둘 다 양수죠. 이런 느낌인 거야. 이는 어차피 안 되겠고, 그지? 그럼 삼, 이렇게 시작해볼까? A가 삼이 되고 그 다음에 B가 일이 되면 돼? 어, 되죠? 상관없잖아. 누가 더 크라는 얘기 없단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음. 그 다음에 삼, 뭐도 됩니까? 삼, 육도 되죠? 두 개 다르죠? 사, 일도 되겠네, 그지? 그 다음에 사, 육도 되겠네. 또 있죠? 아직 안 끝났죠? 어, 그 다음에 오는 안 되고, 그지? 육. 육, 삼도 되죠? 어? 육, 사도 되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가지가 되는 거죠. 이해됐죠? 여기까지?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덟 가지. 여덟 가지가 바로 해당이더라, 해당. 해당 여덟 가지가 나왔다. 그럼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전체 구해볼까, 전체? 전체는 뭐 주사위 두 개 던졌으니까 삼십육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삼십육분의 팔 이렇게 하면 나오겠네. 되겠지. 그래서 사로 나누면은 여기는 구, 여기는 이. 답은 구분의 이가 됩니다.